배경이 어떻게 보면 되게 목표일 수도 있어요. 자, 고객이 요구사항을 바꾸려고 그러고 맨날 이렇게 바꾸고 바꾸고 해. 그리고 앞에서 뭐 시간이 적으니까 제가 얘기를 안 했지만 프로젝트 기간도 되게 짧아요, 요새. 6개월이 넘는 게 없죠. 6개월 넘는 게. 예전에 막 1년, 2년씩 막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3개월 미만의 프로젝트 되게 많이 하시죠. 그렇죠? 재직하시다 보면. 자, 그러면 우리가 엔지니어로서 그런 것들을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그러니까 원래는 정상적으로 하면은 6개월 해야 되는데 비정상적으로 3개월 만에 그 일을 끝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 프로젝트 관리 수업에 가면은 프로젝트 관리자가 해야 될 수 있는 기법들이 여러 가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직하면은 이제 많이 보는 거죠. 분석, 설계, 개발, 테스트. 일정표를 어떻게 만들어? 이렇게 만드는 거지. 걸쳐서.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좀 기간이 길면 딱딱 끊어서 이렇게 길게 가면 좋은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걸쳐서 만드는 거지. 걸쳐. 줄이는 거지. 저는 솔직히 이렇게 그 계획서를 갖고 오면은 이런 생각을 하지. 설계하면서 개발을 하는 거죠. 대단하지. 모르는 사람한테 얘기하면. 설계 안 한다는 얘기지. 그냥 개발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설계 뭐 나중에 다 끝나고 하면 되잖아. 그렇죠? 물론 이제 나중에도 더 바빠 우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중에 가면 막 더 많은 일이 막 폭탄이 막 떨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처음과 끝이 가장 힘들다. 특히 통합 테스트 할 때 아주 피를 말리죠. 집을 못 가는 막. 내가 서울에서 프로젝트 할 때도 막 한 달 동안 집도 못 들어가고 뭐 사우나 가서 씻고 오고 막 이런 일이 있는데 프로젝트 좀 해봤으면 처음과 끝이 아주 피가 말리는 싸움의 시간이라는 걸 알죠. 결론을 얘기하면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상황인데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어떻게 하냐? 재사용하죠. 재사용. 영어로는 reuse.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그러니까 기존에 만들어 놓은 것을 갖다 쓰는 거지, 쉽게 해서. 그러니까 새로 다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재사용을 하자 이거지. 재사용. 있는 거 갖다 쓰자 이거지. 아시겠습니까? 그거를 이제 이론적으로 뭐라고 해요? 재사용이라고 하고 우리는 reuse라 그런다. reuse. 재사용. 그런데 이거를 지원하기 위해서 쓰는 게 어떤 기술을 쓰는가? 기술에서는 뭐 디자인 패턴. 보통 한국에서 프로젝트 할 때 되게 안타까운 게 설계 단계 때 여러분들 지금 개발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설계자가 설계 문서를 주나요? 대한민국에서는요, 프로젝트 할 때 설계자가 개발자한테 주는 문서가 딱 3개의 문서를 줘요. 어떤 문서를 줄까? 첫 번째, 파워포인트로 만든 UI 이렇게 그려놓고.
그 뭐죠요? 그리고 ERD, 닭발 그림. 그 다음에 뭐죠요? SQL문. 이거를 주고 뭐를 우리한테 만들라 그래? 안드로이드, 빅데이터 시스템, IoT 시스템 이런 걸 만들라 그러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기술 기반의 상세 설계서가 없다는 거지. 그럼 설계서를 받아요? 개발하실 때? 회사에서 줘요? 상급자가? 아니면 고객사에서 주시던가요? 그 얘기를 하는 거지. 그리고 여기 직급 높으신 분들은 맨날 그 생각하죠. 야, 내가 이것까지 만들 바에는 내가 개발하는 게 낫지요? 속 터진다. 그런 생각하잖아, 솔직히. 그렇죠? 여기 뭐 6년차, 7년차. 예? 기술 기반의 상세 설계서가 없는 거죠. 제가 서울에서 모바일 처음 나왔을 때 뭐 이름만 대면 알만 투신사, 금융사, 모바일 차세대 했다고 그래서 찾아가 봤어요. 설계서 좀 보여달라고. 없대요. 뭐 어떻게 만들었대? 그러니까 그냥 UI 뭐 예전에 화면 보고 만들었대 그냥. 디자인 패턴을 왜 얘기하냐면 원래 이제 설계자가 알아야 될 역량 중에 하나가 디자인 패턴이에요. 디자인 패턴. 이걸 패턴화 시켜주는 거지. 근데 이것도 어렵다고 하니까 이거를 뭐에다 담아줬어요? 프레임워크에 담아줬지. 그러니까 프레임워크는 디자인 패턴들의 모음이야. 이렇게. 이제 조금씩 안으로 들어가요. 세부적인 내용은 이제. 저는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가 사용되기 전과 사용되기 된 후에 다 프로젝트를 같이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왜 이게 필요했고 왜 이게 절실했는지를 정확하게 잘 이해를 하고 있어요. 저는 공공 프로젝트를 좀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예전에 여기 뭐 보건복지부라고 하는 어떤 기관이 있어요. 그러면 이 기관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업을 발주를 내. 그러면은 뭐 A라고 하는 업체가 들어오고 B라고 하는 업체가 들어오고 C라고 하는 업체가 들어와요. 뭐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 예전에 이제 자바 기반으로 개발을 시키면은 공무원분들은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우리 대한민국의 공무원분들은요, 코딩 안 하십니다. 여기 나주혁신도시 우정사업본부 있죠? 예? 거기도 안 해요. 거기 공무원분들은. 협력업체 파견 나오신 분들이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공무원은 코딩 안 한다니까. 그냥 코딩을 안 하니까 더더욱 뭐를 모를 것 같아요. 기술을 모르시죠, 이분들이. 그러니까 나중에 이렇게 업체별로 시스템을 독립적으로 이렇게 발주를 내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겨? 개발의 문제보다 가장 기억을 해줘야 되는 건 뭐냐? 유지보수의 문제, 유지보수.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2015년도에는 A 업체가 했는데 2016년도에는 B 업체가 들어와요. 그러면 이 시스템이 유지보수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새로 다시 또 만들어야 되는 일이 발생하는 거지. 그리고 대부분 여러분들 개발하실 때 그 코드에다가 주석을 잘 남기시나요? 설계서도 없는데 무슨 주석을 남겨요. 아까 얘기했잖아. 일주일 만에 만들어내라. 바빠 죽겠는데 언제 주석 다 남겨요? 에? 참고로 웹 쪽에 가서 그 쓰는 JSP servlet 쪽 그 스크립트 쪽 보면은 그 주석 없으면 코드를 읽어낼 수가 없어요. 거의 암호화됐다고 난 표현하거든.
그래서 보통 나는 농담으로 그 업체가 그 기관에 폭탄을 심었다고 저는 표현해요. 왜냐면 이 업체 아니면 유지보수를 못하게 만들어버리지. 그런 게 많은 기관에서 계속 발생된 거예요. 그래서 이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쓰게 됩니다. 이게 배경이에요. 여기까지 설명드립니다. 이 안에 있는 공무원이 유지보수가 안 되는 거야. 업체를 바꿔버리면은 그쪽에서 개발을 다시 해야 된다고 자꾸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접근했냐? 바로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쓰자라고 이제 얘기가 나온 거지.